혹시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홀로 서 계신가요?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한 순간이 있나요? 우리는 눈앞에 확실한 것이 있어야만 믿고 손에 잡히는 증거가 있어야만 안심합니다. 그러나 우리 인생은 예측 불가능한 안개와 같습니다. 주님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것 너머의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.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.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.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. 진정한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용기입니다. 지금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한 걸음 내딛는 것입니다. 그럴 때 당신의 희미한 바람이 실상이 되고 보이지 않던 것이 분명한 증거로 나타날 것입니다. 보이지 않아도 믿는 그 용기 안에서 당신의 삶에 새로운 길이 열릴 것입니다. 아멘.